그지 마인드, 이거 공부 마인드. 왜냐면 얘들이 공부를 잘했어. 그러니까 이거야. 어떤 마음인지 전 이해가 가. 가. 자, 이거 국어, 영어, 수학 하는 애들이 공부를 너무 잘했어. 그랬더니 얘네가 뭐 회사를 갔네. 그러니까 저 현재 대한민국의 현실이에요. 회사를 가서 어, 연봉 한 사천을 받아. 근데 국어, 영어, 수학을 뒤지게 못한 애가 자영업을 차려서 어, 연봉이 한 이억이네? 이게 비일비해. 그러다 보니 얘네들 어떻게 돼? 와, 내가 씨, 공부를 연락에 십이 년 동안 학원을 다녔더니 어, 고작 이 정도야. 아니면 의사가 됐어. 내가 십일 년 동안 연락에 십이 년이 뭐 이십 년 동안 열심히 어, 국영수 공부를 해서 의사가 됐는데 연봉이 고작 어, 팔천이야. 어, 초봉이 엄청 쌉니다. 얘네 어, 의사 사백만 원이에요, 월급이. 월급이 천, 사천이 안 돼. 이게 이제 좀 지나면 한 팔천 될 거야. 두 배 될 거야. 어, 근데 자영업을 했더니 얘네는 공부 이런 거 안 하고 열심히 나왔더니 이렇게 했어. 그러니까 이게 이러니까 욕밖에 안 하는 거야. 지들은 노력했다는 거야. 얘네 노력 안 했어? 잘 봐요. 우리나라 시스템이 정말 안 좋은 게 뭐냐면은 회사에 들어가려고 하는 시스템이잖아. 노동자가 되겠다는 시스템이잖아. 그러면 여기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돈을 이렇게 많이 번, 어? 개천에서 용난 사람들은요, 취업이 안 돼. 취업이 안 된다고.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취업이 안 되니까 어떻게 사업을 한단 말이야. 이거는 얘네들 길이 하나밖에 없어. 근데 길이 하나밖에 없어. 갔더니 노다지야. 나밖에 없어. 다들 공부해갖고 회사 들어가겠대. 여기 왔어. 어떻게 돼? 아무도 없어. 막 이 회사 들어간 사람들이 이제 다 늙어서 이제 창업을 하려고 그래. 그럼 뭐라 그래? 대한민국 썩었다고 얘기를 해. 왜 썩었다고 얘기하니까 어? 창업하면은 어? 도와주지 않고 망하면 끝이라고 얘기하는 거야. 미국은 뭐 창업하면 도와줘? 안 도와줘. 우리나라 창업하기 얼마나 좋은 나라인데 어? 각 지역, 시, 군, 도마다 어? 창업센터들이 있어. 차려져 있다니까? 지원해준다고 공짜로 다. 서울시도 마찬가지고 이, 이게 얼마나 좋은 나라인데 어? 얼마나 좋은 나라인데.